그 기획에 검찰만 있어서는 안 되고 언론이 철저하게 도움을 줬고 이
네.
네.
얘기를 제가 지금 하는 이유는 이재명 정권에서는 안 그러겠냐고요.
네.
당연히 그렇게 하죠. 네.
당연히 똑같이 하죠.
그렇게 합니다.
예.
예.
이재명 대통령 시대에는 안 그러겠냐. 자기들이 해왔던 건데 또 하죠.
그걸 가지고 검찰 가지고 할 수 있거든요. 검찰 캐비넷, 검찰들이 그거를 기술자들이에요. 그래서 검찰이 거기에 손 못 대게 해야 됩니다.
두 번 속으면 안 되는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
두 번 당하면 안 되는 거고 이번에는 그런 의심스러운 일이 있을 때 추미애 의원이 뭐라고 하시는지 봐야 되고 <laughs> 그리고 박은정 의원은 뭐라고 하는지 이 검찰의 반응에 대해서 체크해야 됩니다.
아니 오늘 박 의원이 지금 지적해 준 건 반드시 체크돼야 될 거예요.
네, 체크해야 흘려듣지 말고 체크해야 됩니다.
출발입니다. 네, 네.
그때 이분들의 이야기를 흘려듣거나 무시하거나 언론이 깡그리 묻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윤석열이 탄생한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네.
그렇게 해서 탄생한 겁니다.